냠냠냠냠.
또는 차도 음식 다른 안전운행해주세요.
아홉 번째 모델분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사십 대고요.
네네.
어, 직업은 대학에서 이제 스포츠 쪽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야외 활동 또 전공이 그렇다 보니까 많이 하는 편이고요. 피부나 이런 것들이 사십 대다 보니까 또 신경도 쓰이게 돼서 네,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음.
네.
아, 네. 저희 피지대마왕을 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여자친구가 일단 소개시켜 줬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야외 활동 많이 하다 보니까 예전에 젊었을 때는 몰랐는데 피부가 아무래도 많이 상하게 돼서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접하게 됐습니다.
음, 그쵸, 그쵸. 음, 피지 모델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어떻게 되세요?
제가 야외 활동을 또 스포츠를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피부가 안 좋고요.
네네. 음,
특히 이제 코에 피지가 좀 심하게 있다라고 여자친구가 얘기를 해줘 갖고요.
어, 네네.
네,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원, 네, 해주셨군요.
네.
어, 언제부터 그렇게 막 피지가 생기셨어요?
남자다 보니까 <laughs> 사실은 그 인식을 못 하고 있다가 네, 여자친구가 네, 얘기를 해줘서 어, 그렇구나 라고 해서 이제 알게 됐습니다.
음, 맞아요. 하긴, 네네. 말씀해 주셔서. 음, 어, 개인적으로 해본 관리법이 있으시면 그중에 효과를 보신 게 있으세요?
네. 사실 뭐 기계 같은 거 사서 해보기도 하고 팩 같은 것도 해보기도 하고 또 무식하게 손으로도 해보기도 했는데 효과도 사실 별로 없는 것 같고요.
네네네. 음, 네. 음, 네네. 음, 맞아요, 맞아요.
아프기만 하고 네.
맞아요.
그런데 이거는 동영상 보니까 너무 좀 좋아서 네, 그래서 네.
네네. 아, <laughs> 아, 네. 그러면 저희 영상을 그럼 여자친구분 때문에 보게 되셨으니까 많이 보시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중에 그래도 뭐 기억에 남는 장면이나 영상이나 이런 게 있으세요?
뭐니 뭐니 해도 어쨌든 목적은 안 아프고 <laughs> 효과 있게 잘 뽑는 거거든요.
음, 그쵸.
근데 이제 남자들은 다 그럴 거예요. 별로 신경을 안 쓰니까 그 영상 봤을 때는 편안하게 쉽게 또 이렇게 효과 좋게 이렇게 피지가 빠지는 게 잘 나오더라고요.
아, 예, 예. 음, 네네네.
그래서 어, 너무 신기하고요.
네.
이런 거 있으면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아, 점점 부담이 돼갑니다.
네.
네. <laughs> 그러면 마지막으로 정말 이제 피지 뽑기 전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설레이기도 하고 기대되고요.
네.
또 동영상처럼 또 그렇게 잘 되면 기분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네.
네.
자, 그럼 이제 피지를 뽑으러 가겠습니다. 네. <laughs>